안녕하세요. 눈부신 햇살이 가득한 8월 방송대 소식을 전해드릴 아나운서 윤희정입니다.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방송대 국제협력단이 지난 8월 10일부터 23일까지 우간다 마케레레 대학교 교직원을 대상으로 제3차 초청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초청 연수는 한국국제협력단 주관 우간다 이러닝 교육 혁신 및 역량 강화의 일환인데요. 이번 과정은 2023년부터 진행되는 연수의 마지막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연수는 원격 교육을 위한 에듀테크 활용법과 이러닝 콘텐츠 제작 방법론, 그리고 실습 중심으로 구성되는데요. 방송대는 11일 본관 소강당에서 환영식을 열었는데요. 이 환영식에는 고성환 총장을 비롯해 김재영 국제협력단장, 김옥태 미디어 영상학과 교수, 김용 에듀테크학과 교수, 그리고 마케레레 대학교 교직원 15명이 참석했습니다. 고성환 총장은 이번 환영사를 통해 3년에 걸쳐 이어진 이번 프로그램은 단발적인 교류를 넘어 지속 가능하고 실질적인 교육 협력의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며 이번 초청이 양국 간의 신뢰와 우정을 더욱더 돈독히 하고 장기적인 고등교육 협력의 새로운 기반이 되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키지토 카술레 마케레레 대학교 교수는 현장에서 방송대 전문 원격 교육 노하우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다며 이번 프로그램이 우간다 고등교육의 역량 강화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그 소감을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이 같은 신뢰를 바탕으로 지속적이고 실질적인 교육 협력이 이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송대 중앙도서관이 2025학년도 2학기 중앙도서관 일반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방송대 졸업생과 휴학생은 물론 일반 지역 주민에게도 도서관 이용 기회를 제공해 평생학습과 문화향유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취지인데요. 신청은 8월 4일부터 시작해 정원 60명이 충원되면 조기에 마감됩니다. 만 19세 이상의 내국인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발전기금 3만 원을 납부하면 오는 9월 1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도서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도서 3권까지 7일 동안 대출이 가능하고 자유열람석 이용도 허용되는데요. 다만 온라인 전자자료와 현장 발권 좌석 이용은 어렵고 기말 시험 2주 전부터 시험 종료일까지 전체 열람좌석 이용이 일시적으로 제한됩니다. 김진욱 중앙도서관장은 이번 일반 이용 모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중앙도서관의 문화자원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앞으로도 방송대 중앙도서관은 졸업생과 휴학생, 지역주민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열린 학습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모집이 지역사회 연계 강화와 학습 문화 활성화에 큰 기여가 되길 바라며 방송대 중앙도서관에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문화교양학과가 8월 23일과 24일 이틀 동안 전국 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이 전국 문화제는 학생들이 직접 문화 공연을 기획하고 공연함으로써 학생 상호 교류와 단합 도모는 물론 학과 교수진의 지도와 총평을 통해서 문화에 대한 전문적인 식견과 능력 개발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는 총 3부로 나눠졌습니다. 1부는 개회선언과 환영사, 축사 등으로 이루어졌고 2부는 지역대별 문화예술 경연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3부에서는 총평 및 심사와 함께 시상식과 폐회선언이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학생과 교수 그리고 학과가 성장하는 뜻깊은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문화교양학과의 활발한 학문적인 교류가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방송대 유튜브 소식입니다. 새로운 콘텐츠 2025학년도 학과 브랜딩 캠페인 방송대 참견 시점 영상이 업로드됐습니다. 방송대 참견 시점은요, 학과에서 추천된 학우의 학교생활, 공부 방법, 진로와 같은 일상 속 진솔한 모습을 통해서 방송대 학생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는 콘텐츠인데요. 먼저 1화에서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지닌 제주에서 생활체육지도과 강경학우의 운동에 대한 열정이 돋보이는 하루가 공개됐습니다. 이어 2화에서는요, 힐링과 힙이 공존하는 서울 성수동에서 통계 데이터 과학과 박수현 학우의 세 마리 토끼를 잡는 비결이 공개되었는데요. 두 학우의 학구열이 불타는 이야기는 방송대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여름 더위가 절정인 8월입니다. 시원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 뉴스 아나운서 윤희정이었습니다.